안녕하세요, 함애음입니다. 오늘은 제가 2만원 랜덤박스 가져왔고 무편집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바로 꺼내서 보내드릴게요. 보내드릴게요 아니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주인님 출처, 쩡미님 <clears throat> 출처, 출처는 다 적어져 있어요. 몽엘님 출처, 그래서 출처 기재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비비님 출처, 추럼님 출처, 리안님, 호비님, 이치님, 테테로님, 묘집님, 뾰한님, 수리님, 공통뒷면, 윤팬님, 슥지님, 담영님, 계란찜님 공동출처, 눈꽃하늘님, 별님, 계절님, 다은님 공동출처, 석진님, 지우님, 초환님, 테디님, 토깽님, 홀로그램, 민지님, 비엔님, 보라님, 이호님 공동출처, 은하설님, 고기만두님 공동출처, 우연님, 제출처, 홀로그램이고요. 연희님 출처, 페르소나 시리즈, 계란찜님, 낭만님, 시시시님, 꾹토리님, 흑흥님, 로아님, 러블님. 이건 구원님 출처고 재판 금지고 덤도 금지, 인사거래가 금지라서 그냥 소장만 해주세요. 이건 제 출처 세렌디피티 시리즈 폴라로이드이고요. 8도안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 출처 떡메 2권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도어너분께서 구매해가지고 출처를 모르겠어요. 이거 유아 언니 출처로 알고 있고 나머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이건 추럽 언니 출처입니다. 나길님 출처, 이건 제 출처, 정사각 슬로건이 2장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제 출처 포토 뭐냐 이거 뭐더라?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거 시리즈고요. 이것도 제 출처 미니 슬로건 한 세트 들어가고 소장하기 좋게 만들었어요. 제 출처 스티커팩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거 제 출처 미니 손거울 정국이랑 슈가 한 세트씩 손거울이고요. 들어가고, 이건 지민, 태형 핀버튼, 하트 핀버튼 하나씩 들어가고, 이건 테디님 출처 손거울입니다. 핸드폰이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20,000원이었고요. 제작 랜박도 받고 있으니까 편하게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곧 대학을 가서 빨리 방에 있는 것들을 처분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설명 참고 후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세요. 안녕.